자꾸 지었던데?
어디요?
저쪽 또, 그리고 저쪽에 뭐냐, 그, 발로 간 건 있는데, 그,
달래캔디?
자꾸 어디 였,
아, 이따가 내려다 보지, 그거나?
얘가 뭐,
예.
그게 어디, 어제 이거 자꾸 였어,
음.
이건 무슨, 금방, 어디 막 금방
이제 호박도 이거 다 됐네요.
이거 뭐,
이제 이거 다 걷어내야 하잖요.
야?
이거 다 걷어내야 하잖요.
아, 그냥 놔둔데.
아, 그냥 놔도 이제 저기 저 거름 디는구먼요.
그 봄에 그냥 썩으면 내도 다 돼.
그럼 거름 디고 좋겠어요. 어.
요즘 그런 몇 잔데 크지 않아.
원래 여기 어르신이 요 산소짜리잖요.
예?
나중에 산소짜리잖아, 여기가.
여기, 그리고 밭이지.
어, 그래서 안 나중에.
내가 좀 구급을 그거 써야지. 뭐, 아도, 그래야 아니지 뭐.
어, 음.
여기 꼭대기 안 놔도 나도 없는데.
아니, 이따 가, 이따 내가 한번 볼게요. 내가 어제 갖고 왔는데 분명히.
가끔 놔도 오다 놔도 뭐잖아. 오다 놔도.
부엌에다 놨나 보구나, 부엌에다가.
모래 벗기니 뭐, 이거 안, 안 되고 밖에 나오네.
아, 연장이 하도 많으시니까 <laughs> 우리는 기억을 잘 못해.
내가 그냥 못한다.
어제 내가 갖고 내려왔시오.
그냥 그거 갖다 놨겠나.
예.
나는 그래도 완전 모든 가고 갖다 놓으면 나는 다
예, 어제 내가 갖고 내려왔시오. 음. 야, 여기 상추도, 가을 상추. 아,
요새 비로 좀 더 크는데, 요새 비로 안 좋아.
어, 이 상추가 엄청나게 맛있게 생겼다.
그 선정 꺼먹었는데 뭐, 선정 없으니까 꺼먹어.
예.
어제 강도 나랑 개가 딱 먹었어.
어, 상추가 참 빨가갖고, 빨갛고 맛있게 생겼네.
지금 가시난 게야. 이 동인 가시난 게.
이거?
이 동안 씨바다 인지가 안 해. 이게 동지가 안 돼.
음,
하면 요새 이런 여봐야 되는데. 그래, 이 경제하려고 나도.
음, 아,
동가리 요새 없어. 밑가시난 게, 나보다 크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. 이 옛날 가시거든.
저, 저, 정자 하시려고?
이 경제하려고 했는데 언제 안, 안 하지.
음.
한번 나가 내또 가라. 이 조금 밑에 가라는데 그게 안 해. 비로 안 돼.
어르신 여기 전체 꽃밭을 만들면 기가 막힌데.
그게 꽃이 뭐 필요 없어. 아니요, 안.
뭐 이거 사용도 못 하잖요.
그래서 계속 가지, 보면.
아니요, 조금만 남겨놓고, 뭐 저기 뭐 일반 조금 텃밭만 남겨놓고.
아, 거기 저쪽까지 사면 깨도 가려고 지금 밭 장만 저 위에는 구바이 따지 이건 뭐지 절대 안, 안 해도.
들국화 같은 거 여기다 심어 놓으면 참 좋은데.
아니, 그 뭐 화초는 여시 뭐, 뭐 문화재 온산 아닌데.
그런데 이상하게 안 되더라고. 먼저 번에 꽃이 잔뜩 심었는데 그,
이거는 꽃밭이란 그 화단을 물어야지 물 안 주면 안 돼. 그러니까 저 뭐 화단은 사람도 계속 나발 못 살지.
음,
이 하다가 뭐 누구하고 그때 뭐 열봉대 사는 거, 이 산에 아무도 안 나.
음,
아무도 안 나. 안 돼. 이거 이제 만날 좀 주문하고 좀 값. 이거 무슨 저쪽 이거 만원이 한국 심하고 팔지.
음.
이거 받기 싫어요. 받으면 막 한낮에 죽어도 못 먹는다. 이래도 싫어.
그 고추가 맛있더라고요, 어제. 피망 고추.
이것도 너가 너무 너무 떨어졌으니까 이거는 그만 아니고 마땅한 거야. 이거는 이게 통증이 안 오잖아.
그 피망 고추가 상당히 맛있더라고. 달짝지근하니.
그리고 이쪽으로 한
오, 여기. 그리고 다른 거보다 조금 땡그라니 커, 조금.
그건 동그란 게 뭐, 편한 거.
예.
저거 괜찮게 뭐. 진짜 뭐, 이거 매워 뭐, 뭐, 이거.
음. 자루다 몇 개 넣어요, 그냥, 거기다가.
뭐로.
그 고추 조금 몇 개 따서.
이게 피만 종류야.
아, 자루, 예, 거기다.
응, 이게 피만 종류야.
음.
이거 안 매워.
예, 안 맵도, 안 맵고 좋더라고요.
어, 안 맵고. 이게 피만 종류니까. 이건 미어도 안 맵고 좋아.
아, 좋네. 음, 예.
이거는 앞하고 종는데도 어떻게 되는 거거든.
음.
종는 불안이게 땀이 올라오게 했구나. 이게 피만 종류야. 동그랗게.
아, 꽃강이 내 부엌, 부엌이다 놔시오, 부엌이다.
그럼 그건
예, 예.
내가 갖다 놓으면 얼른 다 오는데. 이도 비로 주면 더 커. 이럴 때까지 큰단 말이야. 얘는 요새 그래도 안 돼. 비로 주면 더 커 올라간다.
예.
아주 이달 뭐 말리까지 크니까. 이게 저번에 저번에 보냈다고. 저기 쫙 퍼져나간다고. 저 밭에도. 이 양양 다 그렇게 멀고.
감에 저야 깨로한 건 다 분다 있거든. 연근 다.
어떤 거요?
저 사이 바꿨잖아.
아, 자기 저 감 저거.
어, 그리고 이 깨로한 저는 안 쏠리는데 어렵더니 뭐
아, 저건 못 따요. 그냥 떨어지게. 그냥 놔둬요, 그냥.
당연히 감이란 말이야.
예, 저건 소용없어, 저거는. 뭐 들어가지도 못해, 저기는.
그건 뭐, 그전에 나 전부 했거든.
그리고 감이 적어서,
다 저기 환감이라고.
감이 적어서, 저, 먹지도 못해, 저건.
있잖아. 그게 환감 정도 맛있어, 구수한데.
음,
한 개는 그 한 개라고 그러는 게, 뭐, 한개 맞고 꼭 깎고 그러는 게.
음,
이건 둥지라고 동그란
음. 아, 그건 뭐, 뭐예요, 그게? 약초?
게. 바오라고.
아, 쓴박이.
이게 아니야.
이파리보다 그, 저기, 저 뭐가 더 맛있잖아요.
이 뿌리하고 그냥 먹는 거.
뿌리가 더 맛있잖아요.
예, 그래가지고 다 먹는 씌워가지고 그러니까.
그 약 된다고 그러더라고, 저게. 음,
여기 신발은 좀 신발거든.
음. 그 술 담으면 어떨까요?
예?
술 담으면.
술은 안 담으면 저래가지고 먹는 거야.
아, 절여갖고.
예.
그 술도 담는 사람 있더라고요, 그게. 그 신경통에 좋대요.
그래서, 물론 이 마음이 그 제가 뭐, 뭐 안 뽑았거든. 뭐 이거는 전부 저래가지고 그러면.
저거를 술에다 담가서 이렇게 먹으면은 신경통에 그렇게 좋대요. 무릎 아프신 분들. 저게.
그거는
어르신도 무릎 아프니까 소주에다 담갔다가 한, 한 두어 달 있다 드셔, 그냥 우러나면은.
저 지난번 담아서 아직 먹고 앉아가지고 한 잔 떼어 먹거든.
예, 예,
그래 지금 그뭐 난 그런 먹고 꽂은 사람이거든요.
예. 예.
그 뭐, 그,
아, 쓴박이가 그렇게 좋대요. 그, 저기 술에다 담가서. 그 무릎 아프고, 그 어깨 절리고 그러신 분.
이제 뽑아가지고 진짜 다 먹는 거야. 그리고 이게 민들레 뿌리 있죠.
예, 예, 그것도 좋고.
민들레 그 천사 좋은 게라고. 오줌 못 넣는 사람이 민들레 하면 참 제일 나와.
예. 음,
그거 뿌리 캐가지고 싸서 먹어.
예. 뭐든지 뿌리가 좋아요, 뿌리.
그, 그, 그거는 민들레 뿌리라 그런 나와. 아, 집에다가 그건 앉아 이상 가야 이게 안 좋게.
아, 그건 팔아도 비싸겠네.
이래가 또, 이거 다 버려. 제가 담아가지고, 내가 좀 담아놨거든요. 이거, 이, 이걸.
어떤 거를요?
갖다 먹어봐야지.
아, 소금 다 절여갖고?
그러면 뭐, 먹어봐야 맛이 있나 오는 거 먹어봐야지.
아, 소금 다 절여서 하는 건 그걸 어떻게 배우시오? 그 전에 할머니한테?
어머, 어른들 그래, 어느 먹어 살아니까 다.
음,
내가 눈으로 보는 건 다 하거든.
음.
이, 이게, 꼬치바우는 이름은 꼬치바우인데, 이름 씨하고 신바우가 돼.
음.
이름이 꼬치바우거든요.
그 고들박이?
예. 다 먹어보면 알지. 맛이 있냐, 먹어보면 알지. 다 먹었대. 저는 거든.
그건 뭐예요? 그건 그런 쓴박이가 아니고 저 뭐네? 그 똑같은 거예요?
다 신발 똑같은 게. 응. 내가 저는 거든.
아, 저런 하시?
먹어봐. 그 맛을 봐야 안 나. 어제 무두도 좀 너벅지도 하고 했잖아.
음.
오늘 간 맞춰놨는데 먹어봐야지.
근데 쓴박이는 그 소금에다 절였다가 양념은 안 해요?
시원하게. 일단 양념, 여, 여자 양반도 고춧가루 뭐, 저, 저, 차가 뭐, 뭐지, 밑간은 비례면 먹어. 그래가지고 고춧가루 남자가.
아,
이, 지나가 가서 되면 그래가 고춧가루 다 뽑아. 내가 먹는 거야. 한동 사도 못 먹어 아들 같아.
음.
난 매운 거 그러지. 이건 싸면 나물에 먹어도 돼.
예.
싸와가지고 나물에 하면 된다. 이다지 행계를 뭐, 지난지나 차가 다 컸어.
이제 근력 없으셔갖고 이제 뭐 농사도 못 지셔. 그, 그냥,
이 채벌 해가지고 하면 저, 저도 등장이 퍼져나오고.
아, 갈대가 됐네. 여기는 옆에. 갈대.
이 갑자기 아니고 뭐지야.
이게 뭐요? 뭐라고요?
가라지라는 게 나와. 이거 이게 보면 가면 탁 깔아지면 불 태워야 된다고. 그 밥을 태워, 나중에 하고. 그 손 태우려면 겁이 나. 산에 붙였다. 이게, 이 상태는 뭐가 뭐, 땡기지.
그거를, 아, 술에다 담가서 그걸 무릎 아픈데 좋은데. 내가 깨끗이 씻, 씻어다가, 씻, 씻어다가 술에다 담가 드릴까요? 그럼 무릎 아픈데 좋지.
몰래 그건 난 그런 안 해먹어.
아.